안녕하세요. 알라스카 아지매수입니다. 요즘 요번에 여기 한 일주일 동안 지금 비가 내쳐 내리고 있는데요. 덕분에 눈은 다 녹았답니다. 그 많던 눈 다 녹았어요. 오, 저 밭 완전히 찌그러졌잖아요. <laughs> 그 눈에 덮여가지고 찌그러졌었는데 지금 이제 그 눈이 지금 다 녹았어요. 지금도 비가 와요. 비가 엄청 한 일주일째 지금 비가 오나 봐요. 다행이지. 이 비 오는 만큼 눈이 왔으면 진짜 여기서 저기 문도 못 열고 나갈 뻔했어요. 그래서 다행히 춥지 않아 가지고 이게 비로 와서 그나마 다행이랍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비가 주룩주룩 오는 날이라서 점심으로 저희 남편 빈대떡 해줄까 하고 지금 바깥으로 잠시 찍어봤습니다. 오늘은 김치 빈대떡을 부쳐볼까 합니다. 아주 간단하게 만드는 빈대떡입니다. 양파하고 김치만 있으면 돼요. 오늘은 비 오는 날이니까 그냥 빈대떡이나 부쳐서 먹으려고 합니다. 그래도 저번에 휴가 가가지고 신우가 담아준 김치 가지고 와서 용케 잘해 먹고 있어요. 김치도 송송 썰어주고요. 양파도 송송 썰어주고요. 식구가 많지 않으니까 조금만 해서 먹으면 됩니다. 우리 두 부부가 다 이가 안 좋은 관계로 조금 잘게 잘라서 먹겠습니다. 그리고 빈대떡가루. 이번에 빈대떡가루 2개 샀는데 2개 다 못 가지고 오고 이거 하나만 가져왔거든요. 아까워. 내년에 가서 가져와야 돼요. 내년에 가져올 게 많아요. 소금도 못 갖고 왔고 못 갖고 온 게 너무 많아요.
Vulnerabilities in Dominion voting system.
Used by the entire state of Georgia. Following the witnesses were a lineup of citizens who each had witnessed alarming irregularities and were in turn questioned by the legislators in attendance. Sure, all our paper ballots were completely unsecure.
무조건 기름통 이렇게 딱 덮는 걸로 너무 좋아요. 네? 이렇게 쓸 수도 있답니다. 기름 두르고 삼국지를 뚝 떠서 으쌰 퍼줍니다. 비 오는 날에는 빈대떡이 최고예요. 네? 조명이 어둡지요. 그러니까 조명이 어두워요. 오늘은 우리 집 마스코트들이 다 밖에 나갔답니다. 딴 때는 나 촬영할 때 전부 다 특별 출연을 해주더만 오늘은 둘 다 나가버렸네요. 그래서 오늘은 보조 출연이 없어요.
Very nice.
행복이 너 청소해. 네가 어지러운 거 다 청소해. 너는 엉아처럼 좀 얌전하게 나갔다가 얌전하게 들어와라. 너는 진짜 엉아한테 배워야 될 건 안 배워.
Everything about this sweater down in the description below. Also right here.
For everybody who's watching along,
우리 멍멍이들이요, 바깥에 비 오는데 나갔다가 그래도 큰애는 좀 얌전히 잘 들어와서 얌전히 앉아있는데 우리 꼬맹이는요 들어오면 여기 한강을 만들어놔요. 한강을.
yeah, bumper for your safety 5,000 pound difference.
강형욱
That's another
쌤 도와주세요.
Exactly.
우리 행복이를 어떻게 할까요?
On the roof. Is this the first time I'm asking?
너 얼굴 보여주러 왔어? Oh my God. 여기를 봐, 여기를. <laughs> 여기를 봐. 얼굴이 그게 뭐예요? 찬스 출연하러 왔어요?
Wall you want, Freya? We're gonna.
완성됐습니다. 빈대떡 완성. 오이, 속이 좀 질었나? 된 거보다 좀 진 게. 비 오는 날의 빈대떡 어떻습니까? 한 점 드시겠습니까? 좋아요, 좋아. 간단히 해먹으니 맛이 괜찮습니다. 맛있습니다.